안녕하세요. 임윤찬 피아니스트의 열정적인 연주에서 꼭 빼놓을 수 없는 것이 있죠. 그것은 바로 무아지경에 빠진 임윤찬 피아니스트가 연주를 하면서 흘리는 땀이에요. 그래서 무대에 오를 때 절대 빼놓을 수 없는 것도 바로 그 땀을 닦을 수 있는 손수건입니다. 지금도 열일을 하고 있을 그 손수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요? 2020년 9월 28일에 코리안 심포니 오케스트라와 함께했던 넥스트 스테이지 관련 인터뷰에서 임윤찬 피아니스트가 그 손수건에 대한 이야기를 했었는데요. 영상 먼저 보시죠.
손민수 선생님께서 제 국제 콩쿨 첫 콩쿨 나가기 전에 사용하라고 주신 손수건입니다.
당신을 사랑해요.
그냥 손민수 선생님과 함께 한다는 생각.
바로 영상에서 확인한 것처럼 임윤찬 피아니스트가 마치 종교처럼 여기고 있다는 손민수 선생님께서 선물해주신 손수건입니다. 그 손수건으로 이마에 맺힌 그리고 건반 위에 떨어진 무수한 땀방울을 닦고 오늘도 열심히 꿈을 향해 달려가고 있을 임윤찬 피아니스트와 그의 손수건을 응원합니다. 영상이 마음에 드셨나요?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